고사양 게임이나 영상 작업을 하다 버벅거림 때문에 짜증난 적 많으셨죠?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를 고민 중이신가요? 오늘은 최상급 그래픽카드 두 종류인 지포스 RTX 사공구공과 라데온 RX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를 비교해 볼 텐데요. 어떤 게 여러분에게 딱일지 함께 알아봐요. 먼저 지포스 RTX 사공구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래픽카드는 말 그대로 최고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쓰리디 마크 스코어가 무려 삼만 팔천오백팔십구 점으로 현존하는 그래픽카드 중 최강자예요. 포케이 게임은 물론이고 최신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서도 어떤 작업이든 거뜬히 소화합니다. 이십사 기가바이트 메모리에 이천이백삼십 메가헤르츠 코어 클럭까지 무거운 작업도 문제없죠. 다만 가격이 삼백만 원 초반대로 좀 비싼 편이에요. 하지만 이전 세대보다 칠십이 퍼센트 더 빠른 성능을 발휘하며 고사양 게임과 전문 작업에 있어서는 이만한 안정성을 가진 제품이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럼 라데온 RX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는 어떨까요? 이 제품도 지쓰리디 마크 삼만 구백사십삼 점으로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백오십만 원대로 RTX 사공구공의 절반 수준이지만 고사양 게임이나 영상 작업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죠. 코어 clock 천팔백오십오 메가헤르츠, 이십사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여전히 최상급 그래픽 성능을 자랑하면서도 전력 소모는 오히려 더 적어요. 가성비를 따져보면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RTX 사공구공의 압도적인 성능에 감탄하고 있고 RX 칠천구백 엑스티엑스의 가격 대비 성능에도 만족하고 있어요. 특히 그래픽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두 제품의 안정성과 빠른 처리 속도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죠. 지금까지 지포스 RTX 사공구공과 라데온 RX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를 비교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RTX 사공구공의 압도적인 성능이 끌리시나요? 아니면 RX 칠천구백 엑스티엑스의 가성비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시나요? 어떤 선택을 하셔도 후회는 없을 겁니다. 두 제품 모두 고사양 작업과 게임에서 최고의 경험을 보장하니까요. 더 자세한 정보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